김동금 7타째입니다.
아, 어머님은 이제 프로예요.
살살.
이제 카메라, 본인 카메라 보고 이제. <laughs> 동금이.
지금 첫 버디 아닌가요?
첫 버디죠.
버디.
버디예요.
첫 버디, 예, 버디.
와, 버디.
통틀어서 첫 버디입니다.
야.
나이스!
나이스.
4타로 마무리하셨습니다. 다음 핑크색 공.
어머니 4타, 4타.
좋아.
우리 엄마 챙겨준다. 이제 우리 아빠다.
됐다.
In이에요, in이에요.
바람 불어갖고 들어갔어.
어디입니다.
형아 화이팅!
말 걸지 마. 좋았어. 잘 쳤어. 잘 쳤어.